봐봐 이렇게. 응. 여기다가 언니, 어, 제가 지금 여기다가 가위롱 구제티 입은 거예요. 사- 가위롱 구제티 입은 건데 찰떡이지. 이렇게 입어주니까 사만 팔백 홍이야. 사만 팔백 홍이고 티가 언니 완전 시원해. 완전. 어. 블랙은 지금 없어 언니. 리오더야. 어. 요번 주 월요일 신상이었어 언니. 그래서 다시 리오더가 들어간 거야. 응. 어, 언니들 제가 입은 거 가위롱 구제티고요. 어, 여기에 겨자색 사만 팔백 홍이 언니. 블랙, 아니, 그, 블루, 어. 덕순수 언니. 이거 웬만하면 언니 내가 그 롱티 입어가지고 허리, 어, 엉덩이 가리지 말라 그러는데 이 티는 언니 달라. 예뻐. 이렇게. 어, 사만 팔백 홍이고요. 이렇게.
어서 오세요.
연청, 진청 다 예쁘고, 어.